안녕하세요. 우주박사 쿠키입니다. 오늘은 최초의 화성 헬리콥터에 대해 배워볼 것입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Let's go! 이야기는 퍼시비어런스에서 시작합니다. 일단 퍼시비어런스가 성공했어요. 이제 인제뉴어티 출발. 자, 4월 19일에 출발하고, 자, 이제 막 날개 파닥파닥. 3, 2, 1. 네, 당연히 날았습니다. 자, 인제뉴어티가 이렇게 나은 곳의 이름은 바로 라이트 형제 필드라고 합니다. 자, 인제뉴어티는 했고 저는 이걸 라이브로 봤어요. 자, 일단 저는 감탄했고, 자, 이렇게 화성 탐사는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미션은 2030년에 끝납니다. 내가 22살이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